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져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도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우리 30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지친 몸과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우리 양일교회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잘 또 듣고 또 배우고 결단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늦은 시간에 또 힘드실 텐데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다니엘서는 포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멸망하여 총 세 번 동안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제 다니엘의 세 친구는 바로 1차 포로에 끌려간 포로였습니다. 1차 포로는 왕족과 귀족 계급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 유명한 이야기죠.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 풀무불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평지에 이제 두라 평지라는 곳에 큰 금신상을 세웠다라는 것이죠. 이 금신상의 높이는 무려 60규빗이었습니다. 60규빗. 지금으로 따지면 바로 아파트 15층 높이의 아주 큰 금신상이었습니다. 이런 큰 금신상을 끝이 안 보이는 이 광활한 평지에 만들고 총독과 수령, 행정관 등 그 당시 주요 관직에 있던 그런 사람들을 다 금신상 앞으로 불러 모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빌딩처럼 높은 그리고 번쩍번쩍한 금신상을 태양이 강하게 내리치는 평지에 세워놨으니 그 위세와 영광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저는 이 모습을 상상해 보며 한 가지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북한의 그 김일성 동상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너무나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금신상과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저기 경례하는 모습인 것 같지만 경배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다음 사진. 네, 어른들도 이렇게 태양상 앞에서 김일성 동상 앞에서 이렇게 경례하는 모습. 여러분, 이 동상이 평양의 만수대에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사진 보실까요?
바로 이 김일성 동상이 위치하고 있던 곳 어디입니까? 바로 1907년 평양 대부흥을 이끌었던 장대현 교회가 위치해 있던 곳이 바로 지금 김일성 동상이 세워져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북한을 위해서 더욱 기도해야 할 것은 이 김일성 동상이 어서 빨리 무너져서 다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가 북한에 세워지기를 저와 여러분 북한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이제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큰 금신상을 세워놓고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 넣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끌려나온 모든 사람들이 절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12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3장 12절 말씀. 이제 몇 사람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다시 그들을 직접 불러 한 번의 기회를 더 줍니다. 사실 방금 읽은 말씀처럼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지방을 다스리는 중요한 요직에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지금으로 치면 이제 도지사 정도의 그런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죽일 수 없어서 왕이 한 번의 기회를 더 준 것이죠. 지금이라도 신상 앞에 절한다면 용서해 주겠다라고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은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믿음은 단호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16절에서 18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렇습니다. 근신상에게 절하느니 차라리 죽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풀무불 속에서 건져내 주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결코 우리는 신상에게 절할 수 없다라고 죽으면 죽으리이다 일사각오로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결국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세 친구는 풀무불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느부갓네살 왕은 이 세 친구들의 단호한 이 믿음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나서 풀무불 속의 화력을 7배나 강하게 하라고 지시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풀무불이 무엇입니까? 금속을 녹이는 용도로 쓰여지는 이 풀무불은, 용광로는 보통의 온도가 1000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광로는 최대 2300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느부갓네살이 말한 7배라는 것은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불을 올리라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2300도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온도 앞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22절 말씀처럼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용광로 앞에서 붙들고 있는 사람이 오히려 어떻게 됐습니까? 불에 타 죽는 그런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어차피 세 친구들을 건져주실 것인데 풀무불에 들어가기 전에 고난을 막아주시지, 왜 풀무불 속에 들어가는 상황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풀무불의 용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금속을 재련하는 곳입니다. 순금이 순금이 되려면 반드시 풀무불 속에 들어가야만 순금이 되듯이, 풀무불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하는 훈련장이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삶을 어려운 상황으로 몰고 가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모든 일이 잘 풀리는 만사형통의 삶으로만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신앙의 길은 좁은 길이고 사단의 악의 세력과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이기 때문인 것이죠. 고난의 길이기 때문인 것이죠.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어려움을 세상 사람들보다 겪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세 친구처럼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에 믿음의 길을 선택할지 세상의 길을 선택할지 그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할 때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할 때가 반드시 한 번 이상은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세상을 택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할 것인가, 세상의 방법을 택할 것인가, 순종의 길, 힘들고 좁은 길을 택할 것인가, 넓고 화려한 불순종을 택할 것인가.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오늘 본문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믿음의 시험장 앞에서 세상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을 택하고, 믿음을 택하고 순종의 길을 택하고 주님을 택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내려주시는가, 어떤 기적을 베푸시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두 가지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믿음을 선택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은 바로 고난의 중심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기적입니다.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상황은 이렇습니다. 분명히 풀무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만 들어갔는데 밖에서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보니 네 사람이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새로운 한 사람의 모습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라고 느부갓네살은 말했습니다. 여기서 신들이라는 표현은 그 당시 바벨론 사람들의 다신론적 세계관을 반영하는 표현이었을 뿐, 많은 성경학자들은 바로 이 넷째 사람이 성육신 이전에 예수님의 현현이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 모든 학자들의 동일한 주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세 친구들은 지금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 있어도 예수님의 음성 하나만 듣는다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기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고난의 상황은 온데간데 없고 그곳이 바로 천국으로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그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25절 말씀처럼 결박이 풀어지고 불 가운데로 다닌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불 가운데로 다닌다라는 표현의 그 원어적인 의미는 바로 불 가운데서 기쁨으로 힘차게 활보하고 다닌다라는 그런 원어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다니엘의 세 친구는 불 속 그 중심에서, 고난의 중심에서 춤을 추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고난의 풀무불 속에 들어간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만나 주심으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신다는 것이죠. 고난을 이길 힘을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어려움을 넉넉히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은혜로, 성령 충만으로 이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기적이, 복이 바로 이것인 줄 믿습니다. 고난이 하나도 없는 만사형통이 복이 아니라 바로 고난 가운데서, 고난의 그 중심에서 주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래서 고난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것, 고난을 초월하는 삶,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믿음의 신앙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렇습니다. 고난의 중심에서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것, 이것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게 되는 것이죠. 비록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저와 여러분, 바울처럼 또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주님을 뜨겁게 만나서 주님 주시는 힘으로 모든 것을 초월하며 마음의 기쁨과 평강 가운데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믿음을 선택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기적은 고난받기 이전보다 더 큰 축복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기적입니다. 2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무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본 느부갓네살은 세 친구들에게 풀무불 속으로 나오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불에 넣어도 죽지 않고 있는 그들을 더 이상 용광로 속에 넣어둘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용광로 속에서 나온 이들의 모습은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고 겉옷빛도 변하지 않았고 심지어는 불에 탄 냄새도 없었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 사람은 처음부터 아예 용광로 근처에도 가지 않았던 사람들처럼 완전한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나왔다라는 것이죠. 풀무불 속에 들어갈 때는 결박된 채 들어갔지만 지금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결박이 완전히 풀어진 자유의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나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은혜가, 구원의 기적이 얼마나 완전하고 얼마나 완벽한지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 대목을 묵상하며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욥기의 말씀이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귀로 듣는 신앙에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그 믿음이 성숙되게 된 것이죠. 풀무불 가운데 믿음이 자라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시 믿음이 회복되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회복되었습니까? 욥기 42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으며. 여러분, 욥기 1장 3절에 고난받기 전에 욥의 재산 목록이 나옵니다. 바로 42장의 재산 목록에 딱 절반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양 7천과 낙타 3천, 소 500겨리, 암나귀 500겨리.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욥은 고난을 통과한 후에 예전보다 하나님께 더 큰 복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30절 말씀에도 욥과 똑같은 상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나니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믿음으로 통과한 사람에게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은혜와 사랑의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더 큰 보답으로 더 귀한 은혜로 화답하여 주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헌신하고 우리가 물질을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더 귀한 것으로 갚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다니엘의 세 친구와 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한 사람을 이 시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분은 경상북도 영덕군 구계리의 구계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상태 장로님입니다. 그분은 어부로서 정말 베드로처럼 순수하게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섬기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2003년 당시에 그분은 어불황으로 완전히 파산 직전에까지 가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집사님이셨는데, 그래서 동료 어부들로부터 이제 풍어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돼지머리 제사를 하는 것이죠. 돼지머리 제사를 하라고 동료 어부들이 계속 이 집사님에게 권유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당시 집사님은 절대 거부하시며 참된 예배자로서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눈물로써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또 기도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던 어느 날 도저히 과학으로는 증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어장에만 밤새 5천 마리의 방어떼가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어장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에 500m 거리를 두고 많은 어장이 있었는데 다른 어장에는 한 마리도 들어가지 않고 이 집사님 어장에만 5천 마리의 방어떼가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집사님의 어장 안으로 5천 마리의 방어떼가 들어가려면 25m의 수문 출입구를 통과해야 되고 또 160m를 지나서 마지막 1m의 수문을 통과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이 마지막 입구는 방어 한 마리가 겨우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적이라는 것이죠. 10kg에서 15kg짜리 대방어가 5천 마리나 들어가려면 밤새 고기가 한 줄로 일렬로 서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집사님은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5천 마리의 방어를 팔아서 5억의 그 이익을 내셨다라고 합니다. 지금 시세로는 10억이 넘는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굳건한 믿음을 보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기적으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지금까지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하나님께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정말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도 심합니다. 세상의 쾌락이 우리 주변에, 우리 도처에 너무나도 널려 있고, 또 어떻습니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 기독교를 박해하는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나도 안 좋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말 핍박도 심하고 유혹도 심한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잊지 말고 오늘 본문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신앙으로 믿음으로 더욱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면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 주님을 뜨겁게 만나 주님을 뜨겁게 인격적으로 만나는 기적을 경험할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게 되는 것이죠. 또 그 고난이 끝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이전보다 더 큰 은혜로, 더 큰 축복으로, 더 큰 믿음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타협하지 말고 세상에 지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고난이 있을 수는 있지만 고난 가운데 특별히 주님을 깊게 만나는 기적을 누리게 하시며 고난 이전보다 더 큰 복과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고 담대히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하루하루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